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에 대해서 극한 배웠죠? 자, 이번에는 이어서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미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우고, 그러니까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를 미분하면 도함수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제 그것을 가, 가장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의 미분. 자, 첫 번째 개념 육 번. 지수함수의 도함수네요. 자, 첫 번째. 일단 먼저 쓰고 갈게요. y는 자연상수 이의 x제곱. 자, 그 아이의 도함수는 뭘까요? 그 아이의 도함수는 이의 x제곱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반가운 아이죠. 그쵸? 도함수를 해도 이의 x가 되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적분을 해도 당연히 이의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냥 밑이 이인 아인 아이죠. 이가 아닌 아이. a의 x제곱을 자, 미분하면 자, a의 x제곱을 먼저 요거부터 먼저 쓸게요. 자, 그러고 나면 여기는 ln a 곱하기 a의 x제곱이 됩니다. 아, 얘는 지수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미분하면 일단 자기 자신을 일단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을 갖고 있는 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아이는 이제 일단 증명해 드릴 건데요. 증명은 우리가 수투에서 배웠던 도함수의 정의를 그대로 활용할 겁니다. 그래서 수투에서 배웠던 도함수의 정의를 잠깐 쓰시면 우리 이렇게 배웠죠. f'의 x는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에프엑스다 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놨을 때 이 자리에 x 더하기 h랑 x를 넣어서 빼줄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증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증명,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x 더하기 h 빼기 이의 x제곱이에요. 그쵸? 근데 얘는 자, 공통인수로 묶어낼게요. 이의 x를 묶어내주면 남은 건 이의 h 빼기 일 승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아가들 여기에서는 변수가 h죠. 그러니까 얘는 뭐 취급하셔도 돼요? 상수 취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의 x제곱을 앞으로 보내주시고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e의 h 빼기 일 제곱으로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요거 우리 지난 시간에, 그쵸? h분의 e의 h 빼기 일, x분의 e의 x 빼기 일, 이 아이는 극한값이 뭐다? 일이다 라고 배웠었죠. 그쵸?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그대로 극한값이 일로 가는 거야. 아, 그래서 결국엔 도함수가 뭐가 되는 게 맞구나? e의 x제곱으로 나오는 게 맞구나 라는 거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증명해 볼게요. 자, 두 번째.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a의 x 더하기 h 빼기 a의 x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ax를 묶어내면 a의 h 빼기 일이 될 겁니다. 자, 여기도 h가 변수기 때문에 a의 x제곱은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ah 빼기 일로 바꿔주시고 나면, 자, 요 아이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떻게 배웠죠? 극한값이 ln a다 라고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아, 결과 뭐야? ln a를 먼저 쓸게요. 그리고 뭐다? a의 x제곱이 그대로 오는구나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외우셔야 되겠죠. 증명. 자, e의 x제곱을 미분하면 여전히 e의 x제곱이 된다. 그 다음에 y는 a의 x제곱을 미분하면 ln a 곱하기 a의 x제곱이 된다. 외우셔야 돼요. 지난 시간부터 계속 외워야 할 게 많죠. 포스트잇 붙여놓으시고요. 자, 책상에다가 다다다다 붙여놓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꾸 자꾸 까먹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많이 까먹는 부분이니까 지치지 마시고 까먹으면 다시 외우고 까먹으면 다시 외우고. 이제 선생님도 이거 공부할 때 진짜 한 다섯, 여섯 번을 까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보다 조금 머리가 좋은 관계로 한 세 번, 네 번 안에 다 배우게 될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함수의 도함수 갑시다. 자, 로그 함수의 도함수 첫 번째. 자, y는 ln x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 y는 로그 a의 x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이 아이의 도함수를 먼저 써놓으면 y prime은 얘도 되게 고마운 아이예요. 미분하면 자, x분의 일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로그의 도함수는요. y prime은 자, ln a분의 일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x분의 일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약간 비슷해요. 얘는 ln a라면 얘는 역수인 ln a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쵸? 이 아이가 그대로 이쪽으로 오는 거, 얘도 그냥 그대로 오는 것처럼 하지만 밑이 다르니까 밑이 다른 것만 그대로 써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가 도함수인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도함수도 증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번부터 증명을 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ln의 x 더하기 h 빼기 lnx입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러면 밑이 어때요? 똑같은 거니까 ln에 뭐로 해줄 수 있어? x분의 x 더하기 h인데 요 아이를 조금 정리해 줄 수 있죠. 어떻게? 일 더하기 x분의 h로. 일 더하기 x분의 h다라고 증명할 수 있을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ln 일 플러스 x분의 h가 있다면 우리 여기에 원래 뭐를 써주시는 게 좋죠? x분의 h를 써주는 게 좋은 거 이해되시죠? 왜? 극한값 성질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데 실제로 있는 아이가 아닌 거니까 여기 뭐 할 거야? x분의 h를 써주시고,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원래 있던 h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계속 똑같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만큼은 극한값은 뭐예요? 일이고요. 여기 보면 h, h가 약분되기 때문에 남은 값은 x분의 일, 내항, 외항 하면 x분의 일이 나온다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보면, 자, limit. 두 번째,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로그의 a의 x 더하기 h 빼기 로그 a의 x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계산을 여기 어떻게 정리해 줘야 되겠죠? 로그 a의 일 플러스 x분의 h로 정리가 되겠죠. x로 나눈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고 나면 얘도 모양이 비슷하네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로그 a의 일 더하기 x분의 h라면 여기에 x분의 h를 써줘야 되고 없는 아이인 거니까 x분의 h 써주고 원래 있던 h 써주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그 결과가 이만큼이 우리가 뭐인 걸 알고 있죠? ln a분의 일인 걸 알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의 극한에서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여전히 약분되니까 곱하기 몇 분의 일, x분의 일이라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자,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의 도함수는 수이에서 배웠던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가볍게 풀어봤습니다. 대부분의 도함수는 다 이 정의를 이용해서 풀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이것 정도는 한 번 정도씩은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연습장에 짜자작작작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중간에 아마 너희들한테 이 네 개 중에 하나를 자, 연습장에 풀이를 써갖고 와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말했습니다. 아마 너, 너희들한테 이제 개념 설명 끝나고 난 다음에 피드백 받을 때, 자, 자연상수 이의 지수함수, 도함수 구하는 식 써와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은 꼭 여러분이 써볼 것을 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얘네들을 갖고 적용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지워보겠습니다. 자, 백사십칠 번부터 이제 계산 연습을 해야죠. 그쵸? 자, 오늘 배우는 내용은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계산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x 플러스 ln 오. 자, 문제를 다 쓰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번 y는 x의 이의 x제곱. 삼 번 y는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사 번 y는 x 플러스 사의 삼의 x제곱. 자, 여러분 오늘 배우는 내용은 뒤에 우리가 이제 도함수 계산하는 거에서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는 걸 배우게 돼요. 그래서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하고 나면 이 계산은 굉장히 쉽게 풀립니다. 하지만 오늘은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수하고 로그의 계산을 이용한 다음에 수투에서 배웠던 그냥 곱의, 곱의 미분법 정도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계산 이렇게 풀지만 다음번엔 조금 더 쉬운 계산이 있으니까 조금만 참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보면 이 아이는 정리를 해주면 이거죠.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ln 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오케이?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로그 정리해줬을 때 이거 정리해준 적 있는데 a의 로그 a의 b는 여기에 있는 밑과 여기에 있는 밑이 똑같으면 뭐로 똑같아? b라는 값으로 나온다. 까먹었으면 또 귀퉁이 쓰세요. 자꾸자꾸 쓰다 보면 자기 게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여기가 이고 여기도 원래는 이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은 그냥 뭐로 보시면 돼요? 아, 그냥 오라는 상수인 거야. 우리 도함수 구할 때 상수함수는, 어, 상수는 어떻게 됐죠? 그냥 그대로 뒀죠. 굳이 따지면 앞으로 튀어나온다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의 결국 도함수는 오는 그대로 두고 이의 x제곱도 도함수가 이의 x제곱이 그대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뭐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곱미분 쓰도록 할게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그대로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할 건데 미분해봤자 그대로 똑같네요. 그쵸? 자, 그러고 나면 이 아이는 이의 x제곱으로 묶어서 일 플러스 x라고 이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얘는 이 곱하기 이의 이승의 x인 거죠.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사의 x제곱으로 처리하자 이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고 나면 자, y prime.
이는 어차피 실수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고요. 사의 x제곱을 미분하면 엘엔 사 곱하기 사의 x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조금 더 정리하면 엘엔 사는 이의 제곱인 거니까 이가 튀어나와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 곱하기 엘엔 이의 사의 x제곱이다 라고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똑같이 곱미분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y prime은 앞에 거 미분하면 그냥 그대로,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인 거니까 뒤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더하기 앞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할 거예요. 이 아이 미분하면 뭐다? 엘엔 삼 곱하기 삼의 x제곱. 자, 선생님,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속으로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 하셔야 돼요. 자기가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 말을 할수록 머리에 더 오래 깊이 박히게 됩니다. 알겠죠? 이러고 쳐다보고 있으면 계산 구경하는 거는 정말 자기 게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차라리 제 걸 보지 마세요. 여러분이 직접 그냥 푸시는 게 나을 것도 같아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삼의 x제곱으로 묶어내고 남은 아이는 뭐야? 일 더하기 뭐야? 엘엔 삼의 x 플러스 사다. 이렇게 처리해 주셔도 되겠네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형 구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구 번 백오십일 번. 자, 문제부터 먼저 쓸게요. 내가 문제를 쓰고 있을 때 여러분이 풀 수 있으면 한번 풀어보세요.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엔 육 엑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 아이를 먼저 가볍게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가 진수끼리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곱해져 있는 거죠? 그럼 얘는 엘엔 육 더하기 엘엔 엑스로 처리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아이를 미분하겠습니다. 그러면 엘엔 육은 상수죠. 상수를 미분하면 영이 되는 거니까 얘는 그냥 날리고 얘만 뭐가 된다? x분의 일이다 외웠던 그 공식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같은 경우도 한번 정리할까요? 얘는 x 곱하기 요 아이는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니까 삼 곱하기 엘엔 엑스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아이는 삼 엑스 곱하기 엘엔 엑스라고 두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더하기 앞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겠죠? 그래서 삼 곱하기 엘엔 엑스 더하기 삼이다 라고 처리해 줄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진수들끼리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곱해져 있죠. 그럼 이 아이를 먼저 정리를 하면 얘는 로그 이의 사 더하기 로그 이의 x였던 아이예요. 오케이? 그럼 로그 이의 사는 정리하면 로그 이의 제곱이고 얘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이가 되죠. 그리고 로그 이의 이는 일이 되니까 이 더하기 로그 이의 x 이렇게 두겠습니다. 되셨죠? 그럼 이제 이 아이를 미분하면 y prime은 뭐가 될까요? 상수는 그냥 날라가고요. 로그 이의 x는 어떻게 되는 거였죠? ln 이분의 일 곱하기 뭐다? x분의 일이에요 라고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가 곱꼴로 연결되어 있네요. 그러면 y prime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더하기 앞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할 때 뭐였죠? 자, ln 삼분의 일, 그쵸? ln 삼분의 일 곱하기 뭐였습니까? x분의 일이에요 라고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뒤로 넘겨서 자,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의 도함수의 응용 파트네요. 자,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오 번 에프엑스는 x 곱하기 lnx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의 일 더하기 h 빼기 f의 일 마이너스 h 분의 h. 자, 이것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자 이미 여기서 이거 미분계수 구하는 걸로 우리가 많이 연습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되었었죠? 자, 미분계수 구하는 모양 꼴이 limit 분모가 어디로 향해 갈 때, 영으로 향해 갈 때 f 네모 빼기 뭐다? f 세모분의 네모 빼기 세모꼴이면 이 아이가 뭐였어? 미분계수 f prime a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럼 직선의 기울기인데 직선의 기울기의 극한값, 이 아이가 접선의 기울기라 그랬고 접선의 기울기가 미분계수를 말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쵸? 그래서 이 내용이 여기도 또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부분은 잘할 거라고 믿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가 F 네모 빼기 F 세모네요.
그러면 일 더하기 h, 여기 잠깐 써볼까? 일 더하기 h 빼기 일 더하기 h인 거니까 이에이치죠. 그러면 밑에 원래 뭐가 있어야 돼? 이에이치가 있어야 미분계수예요. 그쵸? 미분계수. 근데 원래 이가 없었으니까 여기다 곱하기 이 이렇게 처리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미분계수다. 여기까지가. 그러면 에프 일에서 에프 일까지야. 그럼 일에서 일로 가는 거니까 에프 일이라는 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에프 프라임 일이므로 에프 프라임 일 곱하기 무슨 값을 물어본 거야? 이 값을 물어보고 있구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에프 프라임 엑스 구합시다. 에프 프라임 엑스는 자, 요거랑 요거가 지금 곱해져 있는 꼴이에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거 그냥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겠습니다. x분의 일 더하기 x제곱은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엘엔엑스 더하기 요거 먼저 쓸게요. 이엑스 약분해서 더하기 일이구나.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에프 프라임 일이고요. 엘엔 일 값은 뭐가 돼요? 진수가 일이면 영이죠? 그러면 이 더하기 일인 거니까 삼. 그럼 최종적으로 이 답은 뭐가 맞다? 육이 되는구나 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부분 열심히 연습하시고 앞에서 배웠던 지수함수, 로그함수, 자연상수 이를 이용한 극한값 계산 연습하고 도함수 계산, 여기는 오로지 계산입니다. 계산이 자유롭게 돼야 뒤에 활용 파트를 잘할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풀어야 돼요. 알겠죠? 중단원 연습 문제 다 풀고 오답 완료한 다음에 다음 시간에 삼각함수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